반죽을 먼저 물을 올릴 건데요. 이거는 옥수수 전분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전분에 물을 붓고요. 그냥 놔두세요. 섞으면 안 됩니다.
얼마? 아, 내린 것만 쓰려고.
아.
네, 그 이렇게 놔둬놓고 한 삼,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뭐 한 시간, 두 시간도 괜찮습니다.
아.
전분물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둥둥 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자, 이 물은 버리고요. 자, 거기에 계란을 넣습니다.
어, 사용하나요?
아하.
어, 그거 뭐예요?
이거 뭔지 알아요?
보시면 압니다.
한번 보세요.
보세요.
갖고 싶으실 거예요.
네.
뭐야? 둘, 셋.
오.
갖고 싶으시죠?
돈을
네.
전화번호와 바꾸겠습니다.
와. 아니, 여배우가 미쳤다고 자기 전화번호.
저거 사면 되는 거잖아요.
네, 계란 커터랑.
자, 여기에 이제 기름, 콩기름을 살짝 넣어주세요.
아, 콩기름?
중요하죠.
네, 기름을 넣어주시고요. 이제 손으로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죽을 만들어 주시고요. 요리가 끝이 났습니다.
요리가 끝이 났다는 건 그 반죽 그대로 먹는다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그러면 차게 스프처럼 먹는 거예요?
아, 세비체에 이어서 계속 차갑게.
아, 세비체에 이어서.
차가운 요리로 이제
아, cold soup이군요.
튀김을 다 담가주세요. 이렇게 입혀주시고요.
저 정도.
자, 이제 튀김을 튀길 건데요. 이제 튀김 온도를, 온도계가 없으니까 확인하신 방법은 젓가락을 꽂았을 때 이렇게 옆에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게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튀기기 아주 적당한 온도가 됐습니다.
아. 어.
아, 맞아. 새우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두 번 튀기거나 그럴 일이 없죠. 워낙 빨리 익고.
저는 오늘 두 번 튀길 겁니다.
아, 그래요?
어, 진짜요?
네, 두 번, 두 번 튀겨야 좀 더 바삭하게 소스가 버무려져도 그 바삭함이 조금은 더 오래 갖고 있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나경 셰프님이 두 번 튀기는 건 튀김옷 때문일 거예요. 전분의 계란이기 때문에 습기를 빨리 먹어요, 튀겨놓으면.
음...
그래서 두 번 튀기면 좀 더 바삭하죠.
어, 그래요?
어렸을 때 저는 시장에서 팔던 그 오징어 튀김 있거든요. 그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그냥 집게 있잖아요. 여럿이서 쓰는 집게.
네.
그냥 그걸로 그냥 거기 자리에서 그냥 간장.
그 약간 튀김에 카레가루 조금 들어가잖아요.
어, 예, 그렇지.
시장에 있는 거.
어.
오랜만에 통했어. 오랜만에 박수 쳐, 우리.
둘이.
와, 손 되게 귀여우셔. 애기, 애기 손, 애기 손.
지금 멀리서 보니까 애기 손이잖아요. 가까이서 가면 달라져요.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어, 깜짝 놀랐다.
Live delicious. Olive.